네, 안녕하세요. 8월 21일, 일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서울 날씨는 덥네요. 어제도 더웠고 또 오늘도 또 덥다고 하네요. 일단 이제 더위가 이제 막바지에 왔고, 일단 다음 주면 또 8월달 마지막 주입니다. 일단 다음 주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 공시 나올 수 있는 또 한 주저 부분이죠. 네, 빠르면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는 부분, 다음 주에 나올지 아니면 9월 달에 나올지 10월 달에 나올지 일단은 조금 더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부분, 다음 주 주간 스케줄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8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쏘카 신규 상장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모에는 조금 많이 실패를 했죠. 여하튼 쏘카 내일 신규 상장 예정이다 되어 있고, 그리고 을지 자유의 방패 훈련 진행이 예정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호 예수 물량 풀리는 부분 특별한 이슈사항 없고요. 8월 23일 화요일 날 미국의 7월달 신규 주택 매매 또 지표가 발표가 되는 사항이고, 그리고 8월 소비자 동향조사, 그리고 제조 PMI 예비치, 그리고 서비스 PMI 예비치가 발표가 되는입니다. 8월 24일 수요일 날 7월달 미국 잠정 주택 판매 지수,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엔비디아 또 실적 발표 여부에 따라서 그죠, 또 반도체 관련주가 또 한번 움직일 수도 있겠고, 또 한번 전체 또 주식시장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죠. 엔비디아. 그리고 나머지 보호 예수 물량 부분이고요. 그리고 8월 25일 날 금융통화위원회, 그리고 다음 주에 가장 큰 이슈죠. 약간 잭슨홀 미팅이 열립니다. 파월 의장이 또 이때 미팅에 참석해서 앞으로에 대한 금리나 금융정책에 대해서 또 어떻게 이야기할지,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할지 매파적인 발언을 할지 부분에 따라서 또 주식시장이 한번 또 움직일 듯 하고 보죠. 일단 다음 주에 가장 큰 또 중요한 이벤트 부분입니다. 잭슨홀 미팅 8월 25일 목요일 날부터 27일까지 개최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해서 또 미국의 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여부에 따라서 그죠, 또 경기 침체냐 연착륙이냐 경착륙이냐 금리 인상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느냐 뭐냐 또 판단이 되는 상황이고, 8월 26일 금요일 미국의 개인 소득 개인 소비 지출 발표가 되는 상황이고요. 삼성전자 갤럭시 Z 폴드 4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미국의 8월 소비자 신뢰지수, 소비자 신뢰지수가 또 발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에 가장 큰 이슈, 8월 25일 목요일부터 27일까지 열리는 잭슨홀 미팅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이번 주 증시에서 물가 피크 아웃 기대에 약세장 탈피라고 하면서 횡보장 전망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예상 범위 2450에서 2550 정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인플레이션 피크 아웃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최근 코스피 지수 2500선을 회복했지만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경로가 여전히 불확실한 상태이기 때문에 2500선 깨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NH투자증권 이번 주 코스피 예상 범위 2450에서 2550 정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 가장 중요한 이벤트, 잭슨홀 미팅 부분이고요. 네, 금일 코로나 신규 확진자 11만 명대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요일 기준상으로 조금 또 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후행 지표인 위중증 환자 부분이랑 사망자 수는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금일 코로나 신규 확진자 11만 944명이다 라고 합니다. 일주일 전 대비해서 8,600명 정도가 감소를 했고요. 일요일 기준 신규 확진자 수가 전주보다 줄어든 건 재유행 후 두 달 만에 처음이다 라고 합니다. 이게 조금 다시 감소세를 보일 부분인지 아니면 아직 조금 더 봐야 되는 부분인지, 그죠? 여하튼 일요일 기준상으로 두 달 만에 처음으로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줄어들었다라고 하네요. 위중증 환자는 531명, 500명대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신규 사망자 수 64명이다 라고 합니다. 최근에 일단은 사망자 수 80명대까지 나왔던 부분이었고요. 여하튼 조금 다시 조금 정점을 지나서 조금 감소했으면 좋겠습니다. 2분기 실적 시즌 끝나자 상장사 10곳 중 7곳 목표가 떨어뜨렸다라고 하는데요. 우수수 떨어뜨렸다라고 합니다. 상장사 하반기 순이익 작년 동기 대비 11% 감소 전망이다 라고 하면서 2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그죠, 전체 시장 대비해서 잘 나왔습니다. 2분기 기업 실적 발표가 마무리된 가운데 이번 실적 시즌 동안 국내 주요 상장사 10곳 중에 7곳의 평균 목표가가 하향이 조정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기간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된 곳은 68곳에 불과했고 나머지 11곳은 목표가가 그대로였다라고 하는데요. 일단 앞으로에 대한 부분, 이제 목표가에 대한 부분 대부분 조금 하향 조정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반면에 우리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은 목표가가 크게 상향이 되었습니다. 네, 대부분 조금 목표가 하향 부분이었는데, 덴티움 2분기 호실적 발표, 한화솔루션 태양광 시장 성장 기대감에 목표 주가가 크게 상향이 상향 조정되었다. 그리고 HSD 엔진 20.3%대, 셀트리온 헬스케어 20.2%대, 셀트리온 19.6%대에서 목표가가 높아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죠? 상저하고 일단 3분기, 4분기가 원래 최대 매출 부분이었고, 여하튼 목표가 2분기 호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목표가가 대부분 또 상향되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으로는 그죠? 헬스케어 실적도 잘 나왔는데 일단 지난 한 주 일단 주봉상 음봉으로 진행이 되면서 일단 약간 조정의 한 주를 보낸 또 지난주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증가세를 목표가 상향이 되었던 부분이었고요. 모든 것은 잭슨홀 미팅에 달렸다라고 하면서 월가 시각. 이번 주 월스트리트 시선은 목요일부터 3일간 열리는 연방준비제도의 잭슨홀 미팅에 집중될 전망이다. 높은 인플레이션과 싸우고 있는 연준이 시장에 얼마나 강경한 메시지를 내놓느냐가 관건이다 라고 합니다. 일단은 파월 의장 조금 비둘기파적인 발언보다 매파적 메시지를 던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또 이게 매파냐 비둘기파냐 따라서 그죠? 내가 발언 여부에 따라서 조금 더 주가, 그리고 6, 7월 달 자이언트 스텝 0.75 했는데 9월 달에도 0.75냐 아니면 0.5냐에 따른 부분도 또 이슈가 되는 부분이죠. 9월 달 FOMC 회의는 9월 20일에서 21일 예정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또 이때까지 또 주가가 또 약간 눈치를 보겠죠. 말 그대로 자이언트 스텝이면 또 주가가 또 한풀 또 더 꺾일 거고, 그죠? 빅 스텝 부분이면 다시 그 시점을 기반으로 해서 다시 조금 반등이 나올 부분이 있겠죠. 아무튼 다음 주 가장 큰 이슈 잭슨홀 미팅 부분입니다. 코로나19 치료제 손 뗀 셀트리온 사상 최대 매출 비결은 해서 일단은 전체적인 내용상으로는 저희가 익히 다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 한번 전반적인 기사 자체가 좀 잘 다루어진 부분이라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본래 강점을 보이던 바이오시밀러 분야에서 성과를 올리며 반기 기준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했다. 비교적 신규 사업 부분인 위탁생산 영역에서도 신규 계약을 따내며 향후 실적 향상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그죠. 우리 위탁 생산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은 아니죠. 테바, 아조비 등, 그게 대부분이죠. 실질적으로 저희 기본 우리 셀트리온이 개발한 바이오 의약품 생산에도 조금 벅찬 부분이라서 CMO가 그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셀트리온 지난해 렉키로나 상용화에 성공하며 시장의 주목을 받았으나 실적은 기대에 한참 못 미쳤다. 그죠?
렉키로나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는 렉키로나가 현재 우세종으로 자리 잡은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 등의 큰 효능이 없다라고 분석이 되면서, 그죠? 오미크론이 조금만 더 늦게 나왔으면 일단 매출은 조금 더 나왔을 텐데, 아무튼 오미크론이 조금 빨리 찾아왔습니다. 셀트리온은 코로나19 치료제 관련 사업 중단 후 주가 하락 등이 발생하자 이에 대한 대안으로 바이오시밀러 영역에서 성과를 올리겠다고 여러 차례 설명해왔다. 그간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에 쏟았던 개발 역량을 다시 바이오시밀러에 집중, 2030년까지 매년 1개 이상의 의약품 허가를 목표로 실적 향상을 이루겠다는 포부다. 2분기 실적 또 그 포부에 따라서 그죠? 잘 나왔던 부분이었고, 반기 기준상으로는 처음으로 1조 원을 돌파하는 성과를 거뒀던 부분이었습니다. 2분기 특히나 영업이익률에 대한 부분 상당히 잘 나왔죠. 네. 말 그대로 뭐 그렇게 고마진 제품이 없었음에도, 그죠? 케미컬 제약 제품 매출 비중 23%대 그렇게 늘어났음에도, 램시마 IV 비중이 40%대로 그렇게 늘어났음에도 영업이익률 33.4%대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은 미국, 유럽 등 주요 시장에서의 바이오 의약품 사업 확대와 케미컬 사업 부분의 매출 증대가 실적 향상을 이끌었다고 설명했다. 유럽 시장에서 주요 바이오시밀러 품목 점유율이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면서 자가 면역 치료제한 치료제인 램시마의 미국 내 공급량이 빠른 속도로 확대됐다는 점이 주요했다. 해서 2분기 실적 성장의 견인, 램시마 부분이랑 케미컬 제약 제품 부분이었죠. 셀트리온은 램시마 외에도 약간 트룩시마, 허주마 주력 제품으로 삼고 있다라고 하면서 1분기 유럽 시장에서 램시마 52%, 트룩시마 26%, 허주마 12.6% 시장 점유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트룩시마 40%대 부분인데, 그죠? 일단 직판 전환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다시 허주마도 조금, 그죠? 다시 올라가야죠. 미국에선 램시마의 약진이 두드러졌다라고 하면서 미국, 네, 올 2분기 램시마의 미국 점유율 30.8% 부분으로 전년 동기 대비 13.6%포인트 성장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테바를 통해 판매 중인 트룩시마 점유율 26.7%, 전년 동기 대비 3% 성장이 되었습니다. 최근 램시마의 약진이 추후 인플릭시맙 최초의 SC 제형인 램시마 SC가 미국에서 판매를 개시할 경우 빠른 스위칭을 통해 IV와 S제형 모두에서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 네. IV가 잘 팔릴수록, 그죠? 네. SC로 또 스위칭되는 비율도 훨씬 더 높아지는 부분이죠. 램시마 SC는 출시 2년 만에 유럽 시장에서 올 1분기 점유율 9.1%를 기록, 시장 안착에 성공했다. 셀트리온은 미국 시장에 램시마 SC의 판매를 오는 2023년부터 진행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현재 임상을 3상 진행 중이다. 빠르면 2023년이고 조금 아니면 2024년 상반기 부분입니다. 미국에서는 신약으로 판매가 되는 부분이죠. 특허 2037년까지 보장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오리지널 대비, 네, 램시마 IV 대비해서 한 두세 배 정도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유럽에서 신제품 출시 확대 그리고 CMO 사업에도 성과를 내고 있다. 셀트리온 기존 제품의 해외 시장 확대와 더불어 신규 매출원 마련에도 성과를 올리며 향후 실적 향상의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해서 베그젤마 유럽에 승인받았고 이제 미국만 승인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EC로부터 8월 18일 날 베그젤마 승인 획득을 얻었던 부분이었고, 헬스케어 올해 하반기에 베그젤마 유럽에 출시하고 미국 쪽에 대한 부분은 내년 상반기에 지금 출시할 계획 부분이죠. 미국에 대한 FDA 승인 부분도 3분기 중에 나올 것이다 라고 계획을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셀트리온 측은 이번 유럽 판매 허가에 따라 자체 의약품 개발 및 생산 노하우에서는 원가 경쟁력을 앞세워 베그젤마를 시장에 조속히 안착시킬 것이다. 원가 경쟁력, 약간 직판. 베그젤마의 허가 획득에 앞서 오리지널 의약품 개발사도 글로벌 특허 합의를 완료했다며 회사는 현재 식품의약처와 미국 FDA에서도 판매 허가 신청해 놓은 상태고 미국 쪽에 대한 부분은 3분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신규 사업으로 꼽히는 CMO 분야에서 최근 성과를 내고 있다. 테바 아조비 쪽에 대한 부분은 그죠. 원래 진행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또 지난주에 또 아조비에 대한 또 CMO 계약 1,100억대 규모 또 좋게 나왔고 해당 공급기간 3월 31일까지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테바에 대한 누적 공급 계약건에서 해서 3,530억 정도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아조비, 편두통 치료제 부분이죠. 테바가 개발한 올해에도 아조비의 원료 의약품 공급 계약을 체결, 글로벌 수준의 항체 의약품 생산 기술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됐다며 회사는 테바와의 협업을 통해 2015년부터 아조비 생산을 위한 기술 이전과 scale-up 과정을 거쳐서 2017년부터 본격적인 상업 생산을 시작했다 해서 아조비 누적 공급 계약 금액 3,530억 정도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일단 올해 그죠? 처음으로 반기 처음으로 1조 원대를 돌파를 했던 부분. 셀트리온 2025년까지 총 11개 제품을 출시하고 그죠? 총 11개 제품입니다. 2030년까지 10개의 파이프라인을 더 추가하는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 현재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CT-P43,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졸레어, 프롤리아, 악템라 등 글로벌 3상 임상을 진행 중이다. 그래서 3상, 2상 임상 중인 게 그죠? 5개가 있는 부분이죠. 사업 효율화도 꾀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최근에 셀트리온 USA 지분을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100% 또 양도를 했죠. 그래서 셀트리온 또 헬스케어 측면에서는 거죠. 일단 미국에 직판을 하기 위해서 셀트리온 USA가 가지고 있는 영업망이라든가 미국 내 약간 경험 노하우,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가지고 있는 유럽 내 직판 경험과 노하우, 채널 조치를 합쳐서 미국 쪽에 좀 발빠른 또 직판 부분을 확대하기 위한 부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반적인 이유상으로 일단은 반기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고 앞으로 또 하반기 쪽에 대한 부분도 더 큰 매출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기준상 올해 연결 매출 기준상 대략 한 2조 3천억, 2조 4천억대 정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충분히 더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죠? 단순하게 본다고 하면 그죠? 지금 현재 상반기까지 1조 1천억대가 나왔습니다. 원래 우리가 상저, 하고죠. 하반기 때 매출 자체가 훨씬 더 많은 부분이죠. 그러면 단순하게 상반기 때만 똑같이만 한다고 해도 1조 1천억, 1조 1천억 합쳐서 2조 2천억대 부분이죠. 계절지수 효과, 하반기 더 높다라고 보는 부분 쪽, 그리고 거기에다가 베그젤마 들어가고 그죠. 램시마 SC도 더 잘 팔리는 부분이겠죠. 그렇다고 본다고 하면 최소한 2조 2천억대는 달성을 하고 이제 2조 3천억대냐 2조 4천억대냐 아니면 그 이상이냐 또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여하튼 우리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아까 기사에서도 그렇고 그죠. 목표가 상향 거의 한 20% 정도 모두 상향이 되었던 부분이었고, 실적 부분과 더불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합병에 대한 이슈 부분도 이제 발생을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합병에 대한 이슈, 7월 26일 날 자기 주식 취득 결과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때 50만 주 해서 모두 취득을 완료를 했던 부분이었죠. 그래서 취득 기간이, 자사주 취득 기간이 5월 19일부터 7월 22일까지 부분이었습니다. 그럼 단순하게 이 기간상으로 한 달 후 부분이죠. 50만 주, 대략 784억을 들여서 모두 완료를 했던 부분이었고, 계획 수량 50만 주, 예정 수량 50만 주 모두 완료를 했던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아까 보셨던 것대로 7월 22일 날까지 모두 체결이 완료가 되었죠. 그럼 한 달 후 정도라고 하면 이제 8월 22일, 8월 20일, 우리 빠르면 그죠? 다음 주에 셀트리온 삼형제 3사 합병에 대한 부분, 이제 다음 주부터 나올 수 있는 사항입니다. 오늘이 21일이죠. 내일 22일. 단순하게 단순 그냥 한 달 기준상으로 본다 그러면 내일부터 당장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8월달 다음 주에 나올지 아니면 9월달에 나올지 그죠? 아니면 그 이후에 나올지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올해 셀트리온 삼형제 합병을 조금 마무리 완료하기 위해서는 늦어도 9월달 안으로는 합병 공시가 나와야 이번 셀트리온 창립 20주년 부분이죠. 이번 연도에 합병을 모두 마무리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 다음 주라도 좀 당장 좀 삼형제 합병 공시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또 주말 일요일 또 모두들 또 시간들 잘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